카톡에 대답 없는 사람이 많이 나. 한, 한 팀이 안 되는구만.
어, 음, 사람 많이 왔어요?
응?
사람들 많이 왔어.
아니, 저 두 친구는 인충식이 처음에 인충식이가
누구? 어, 그래요? 한 사람 누구예요, 그러면?
저기 인충식이하고 황이사하고.
아, 나머지 두 명은 안 나오는구나.
어. 나오긴 나오네.
어, 원래 안 나왔어요? 토요일, 어, 좋네? 오.
특수통작 사업비였다고 밝혔습니다. 다시 말해서 안보 관련 예산일 수 있다는 건데 이걸 두고 민주당이 또 다른
네, 제대로 나오네.
새끼들 웃긴 놈들이야.
적폐라고 주장하자 자유한국당은 역대 정권도 다 조사라고 반발했습니다.
지네들 더 처먹어놓고, 홍준표도 처먹고, 새끼 탁살 지금 생활비로 마무라 져놓고, 검찰 새끼들은 지나가는 거 없다 그거 걸려가지고, 참, 새끼들은 어, 백억, 북한에 상납한 새끼들이,
정치권 공방은 김정현 기자.
국정원에 대한 오늘 비공개 특수활동비 상납 문제가 돌연 화제됐습니다.
아, 나 진짜. 박근혜가 털 게 없는 거야. 아씨, 털어, 털어도 안 하고 국정원 이걸로.
국정원은 박근혜 정부 청와대에 상납한 사십억 원은 특수활동비의
그 새끼들이야.
이제 치사한 걸 건드는 거야, 자꾸.
특수공작사업비에서 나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문재인이가 제일 많이 채웠을 거야, 비서실장 했으면은.
공작이라는 말은 북한 관련 사업을 뜻한다는 게 국정원 관계자들 설명이어서 안보 예산을 청와대에 상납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옛날에. 아, 참.
아이고, 씨, 뭐야.
민주당은 적폐청산의 이유가 또 드러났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나라가 망가지든 말든 검은 돈으로 부동산 사고 용돈으로 나눠 쓰면서 호가 호의했던 이들 전부 단죄해야.
반면 자유한국당은 돈만 받았겠느냐며 맞불을 놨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정부의 청와대 비서실장비 압수수색 들어갔고 심지어
뭐, 그냥 지긋한 게임 되는 거야.
경비를
어?
지난 이천일 년 검찰 수사 때 김대중 전 대통령 처남 홍업 씨가 국정원장들에게 삼천오백만 원을 받은 것으로 드러났지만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홍준표 병신 새끼는 이렇게 개판 칠 때는 야당을 여, 여당을 상대로 싸워야지 무슨 박근혜 새끼
박지원 국민의당 의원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정치 데려보려고 그러지.
지가 유죄 되려고 그러지.
새, 새정치 그 저기 김승희 걔네들 데려오려고 그러지.
대법원 판결. 응. 안, 그러니까.
아니 나가가지고 명분이 없잖아. 다시 들어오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명분 세워주려고 그러면은
또 노무현 정부 국정원장을 지낸 김만복 씨도
아유.
박근혜 탈당을 시키겠노라.
특수활동비에도 안목이 있다며 부정한 사용은 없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아유. 지편 들리려고 그러지.
응.
에스비에스 김영입니다.
한 고등학교 교사가 아들의 퇴학을 면하게 해주겠다며 그 학생 어머니에게 부적절한 요구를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정직 이 개월 징계에 그쳐서 곧 교단에 복귀할 예정입니다.
못 때리는데 뭐야?
이게 어떤 사건인지 잠시 뒤 자세히
검찰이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를 방해한 혐의로 당시 국정원에서 파견 근무한 검사 세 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검사장급을 포함한 현직 검사 세 명에게 한꺼번에 구속영장이 청구된 건 매우 이례적입니다.
뭐 이것도 이 새끼들이 이거 저 인터뷰를 인터뷰할 때 어?
이호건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대로 말을 한마디 안 하고 죽은 데 새끼는 자기들한테 칼날이 돌아오는 거야.
검찰이 박근혜 정부 시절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와 재판을 방해한 걸로 지목된 검사 세 명에 대해 전격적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예? 지네 검사 그 엉터리 재판 엉터리로 구속시키고 막 이러면은 한마디 말을 해야지.
차호준 전 부산지검장과 정창훈 서울고검 검사, 이재영 대전고검 검사 등도 현직 검사 세 명에 대해 무더기로 영장이
이게 우파들이 굉장히 겁쟁이들이라니까 내가 보기에는 다 좌파들 뭐 싹 사는데.
그렇지.
청구된 건 대단히 이례적입니다.
그런 거는
검사장급 이상의 영장이 청구된 것도 지난해 칠월 진경준 전 검사장 이후 일 년 삼 개월 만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이 자기들을 완전히 완전히 폐로로 만들려고 했다니까.
검찰은 서천호 전 국정원 이 차장과 공호 전 국정원 종합분석국장에 대해서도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영장이 청구된 다섯 명 모두 국정원이 이천십삼 년 검찰 수사와 재판에 대응해 뿌린 이른바 탄압 캠프 국정원들입니다.
무슨 뭐 국무총리도 광주일보, 육군 참모총장도 광주일보, 어?
아, 지금 그래?
이들은 지난 이천십삼 년 사월
검찰총장도 광주일보, 대법원장도
어.
윤석열 현
전부 다.
다 광주일보야?
서울중앙지검장이 이끌었던 특별수사팀의 수사를 막기 위해 검찰의 압수수색에 대비한 가짜 심리전담 사무실을 만들어 조작된 서류를 갖다 놓고 심리전담 요원들이 검찰 수사와 재판에서 거짓 진술을 하도록
전부 다 헌법사범 김이수라는 놈이 그것도 완전 그 언론들은 그런 거는 하나 저기 전 정부에서 어?
근데
종용하는 등 사건을 은폐하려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했으면 뭐 지역 편중이 뭐 개설 전부 다 호남인데 말합니다.
검찰은 이들의 구속 여부를 놓고 내부적으로 공분을 벌인 끝에
현장에 정치에 관심이 많구나.
아니 이게 뭐 말도 안 같은 걸 하니까
이미 손댄 국정원 전 국장들과 형평을 맞추는 차원에서 영장 청구를 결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내, 내 교, 고향에 경주 내려갔더니 김무성이 윤석열 때려 죽이라 그러더라고.
이들에 대한 구속 여부는 이르면 모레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릴 영장실질심사를 거쳐 결정될 전망입니다.
어.
에스비에스 이호건입니다.
예, 나라가 완전히 언론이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이 대기업의 개혁 의지에 의구심이 든다며 강도 높은 개혁을 재차 주문했습니다.
예. 미국에서니까 미국에서는 막 진짜 전쟁이 날 것 같더라고.
특히 대기업의 공익재단과 지주회사를 꼭 집으면서 이들의 운영 실태를 정밀하게 들여다보겠다고 밝혔습니다.
그걸 불안한데 우리나라 오니까 완전 뭐 이거 뭐 언론이 하나도 안 나와.
먼저 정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그 언론들이 완전히
김상조 공정위원장이 삼성전자, 현대차, 에스케이, 엘지, 롯데 등 오 대 그룹 전문 경영인들과 지난
북한에서 뭐야 흥진호라는 게 그게 가, 북한한테 돈을 주려고 가는 데래요.
아,
유월
그래가지고 시시한 거야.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막 작전한다고 지금 동해 남해 쫙 깔려 있잖아요.
김 위원장은 첫 만남 때 제안했던 기업들의 약속한 성과가 매우 크다며 올해 말까지 지배구조 개선, 하도급법과 사태 협력 등 기업 스스로 자정 방안을 내놓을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웬 차가 비행, 비행기 가가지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청와대랑 해경이랑 막 연락을 했나 봐. 그러니까 군부, 국방부 장관 이렇게 다 연락을 못 받았잖아요.
응,
청와대한테 연락해가지고 시시시시 했는데 이제 미국에서 그렇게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북한에서 납포했다 일주일 돌려준 거야.
응.
그 말이 되는 소리야 이거? 옛날에 막 잡혀가면 막 가족들 나오고 인터뷰하고 막 그러고 난리 났는데 이거.
자정 방안이 만족스럽지 않으면 대기업 저승사자로 불리는 기업 집단소송이 나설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에이, 이거 완전히 반쪽 같아 이거.
특히 설립 취지와 달리 운영되는 대기업 공익재단을 전수조사하고 지주회사의 수익구조 실태를 점검하겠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기업들은 시간을 달라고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나라를 개판으로. 그러니까 이제 내 친구가 요즘 벌, 별단 놈이 있거든요.
어, 어.
어. 걔가 처음에 그랬다고. 노무현이도 대통령이 되면 애국자 됐다고.
김 위원장은 기업들에게 공정위 조사 과정에서 전직 공정위 관료들과 대형 로펌 변호사들을 통한 영향력 행사를 하지 말 것도 당부했습니다.
문재인도 대통령 되면 괜찮을 거라고 했다고. 그런, 그런 놈들이 비겁한 놈들이 있었던 거야. 문재인이 되면 안 된다고 이렇게 <laughs> 했어야 되는데 뭐 돼도 뭐 나라는 괜찮을 거라고.
에스비에스
근데 우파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
대기업 공익재단은 학술과 예술, 자선 사업을 통해 공익에 기여하는 걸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나도 그 말 믿고, 아, 문재인 뭐 돼도 뭐. 그러지. 야, 이렇게 개판인 것 같아.
하지만 본래 목적에 충실한 게 아니라 소수 일가의 이익을 위해 활용되지는 않았다는 판단 속에
원래 대통령이 되고 나면 국민 화합 차원에서 이렇게 하나로 모으는 역할을 하잖아요, 처음에.
원래 그렇게 해야 돼.
공정위가 가결된 겁니다.
이거 뭐, 이거 완전히 이거, 씨.
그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 에스비에스는 삼십 대 기업 공익재단의 사업을 집중 재현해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이거. 그러니까 박근혜가 죄가 없으니까 이거 어떻게 만들려다 보니까 더 무리수, 무리수를 뜨는 것 같아, 이거.
손승욱 기자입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죄가 없이 나온다 그러면은 쟤는 명분이 없지, 쟤도 존립의 가치도 없고.
삼십 개 대기업이 운영하는 공익재단 서른다섯 곳의 회계정보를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엮어 넣어야 돼.
그러니까.
삼성, 현대중공업, 지에스케이티 등 모두 아홉 개 대기업의 경우 최근 삼 년간 총 재단 수익 중 공익 목적으로 쓴 돈이 절반도 각 재단별로
쟤 어떻게 보면 옛날 같았으면 벌써 박근혜 죽었지.
그렇지.
살펴보니 공익 목적에 사용한
뚜렷한데.
뚜렷한데.
돈이 삼십 퍼센트가 안 되는 곳이 여섯 개 재단이었고 두 개 재단은 채 일 퍼센트도
아니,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 인정을 못 받잖아, 인정을.
아, 저것도 나는 영 마음에 안 들어.
예?
김상조 저것도.
저것도 웃긴 놈이야.
주식 이백만 주를 사들이는 이재용 부회장의 우호지분을 늘리는 데 돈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야, 어떻게 저런 놈들이죠?
일부 공익재단이 오너 일가의 그룹 지배력 강화를 위해 이용되고 있다는 의혹을 받는 이유.
단순히 증여법이 정한 테두리 안에서 합법적으로 증여세 및 상속세를 피해 무지분을 확보하려는 목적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 검찰 놈들은 또 롯데를 뭐, 그 신, 누, 그 누구야? 신격호인가를 십 년 구형을 되는데 구십 살 먹은 사람을. 너 미친놈 아니야, 그거?
공정위는 날 대기업과 관련된
야, 나 그럼 그 십 년 때려서 어떡하라는 거야?
구십오 세도 뭐. 그,
내년 상반기
아니, 그 구십오, 저, 먹은 양반, 그 형을
어,
오늘 경남 창원 터널 앞에서 큰
십 년을 때렸는데도 구형을
어,
사고가 났습니다.
했는데, 무슨 말인지 못,
어.
기름통을 실은 화물차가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으면서 불붙은 기름통 수십 개가 다
모르는 거야. 어? 저 새끼가 무슨 소리 하는지. 지금 내가 여기 와 있는데 왜 와 있는지도 모르는 거야. 그런 양반이 있더라고요.
불길 속에 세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다쳤습니다.
그렇지. 검사 새끼도 웃기는 게 보통 판사들이 뭐 십 년 때리면 반으로 오 년 하고 뭐 이렇게 하잖아.
먼저 케이엔엔 정유라
그러니까 무조건 십 년 때려가지고
경남 창원시 창원터널 앞입니다.
코미디 하는 거다, 씨.
기름통 일흔 개를 싣고 비틀대던 오 톤 화물차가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습니다.
졸음인가 봐.
뭐야, 이거?
전화기요.
폭발한 기름통이 맞은편 도로로 굴러떨어집니다.
사람 많이 죽었어요?
세 명? 네 명 죽었다는 것 같아.
어, 지금 뭐야?
엄청난 불길과 시커먼 연기가 도로 전체를 덮습니다.
음,
그 뭐야.
어디 지역이가?
아, 창원터널 앞에래.
상황도?
근데 엔진, 엔진 오일 실었다는 것 같지?
사고가 난 것은 오늘 낮 한 시 이십 분쯤입니다.
세상에
화물차는 창원터널 안에서부터 비틀댔습니다.
술
어.
사고 지점으로부터 약 백 미터가량의
먹었나?
졸았겠지 뭐.
도로가 불탄 차와 잔해로 아수라장이 됐고 흘러내린 윤활유와 잿더미가
세상에.
예, 윤활유.
도로를 뒤덮었습니다.
윤활유였다 하더라고.
운전자들은 신발이 벗겨지도록 급하게 도망쳐야 했습니다.
외국인이네 저렇게?
그러게요.
말 잘한다고.
사고 화물차까지 열 대의 차량이 완전히 불에 탔습니다.
저만큼 외국인들이 많이 어느 사는 거야지 뭐.
그러니까 팔십만 명인가 뭐 백만 명.
화물차 운전자 일흔여섯 살 윤모 씨 등 세 명이
어.
인구가 안정적으로 우리나라는 계속 들어오니까.
숨져 다섯 명이 화상 등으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만큼
경찰과
어.
그래도
국립과학수사연구소는 내일
역시.
찍혔네.
합동으로 현장 감식을 벌일 예정입니다.
어?
찍혔어.
어.
케이엔엔 정경입니다.
후면, 후면 블랙박스 찍혔네.
짧은 시간에 큰 인명피해가 발생한 건 불붙은 기름이 순식간에 도로를 뒤덮어 차에서 빠져나오는 것조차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몇 초 사이에 생사가 갈릴 만큼 사고 현장은 숨막히고 처참했습니다.
진짜 복불복이야.
케이엔엔 강소라 기자입니다.
뒤에서 박으면 어떡할 거야, 저거? 어?
경남 창원터널 앞 왕복 사 차선 도로가 폭격을 당한 것처럼 불바다입니다.
이야, 전쟁 일어난 줄 알았다.
사고 트럭 적재한 드럼통에 실린 기름이 불붙은 채 양방향 도로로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목격자들은 도망칠 시간이 없을 만큼 불이 순식간에 번졌다고 증언합니다. 조금만 더 늦었으면 같이 난 터졌을 거예요, 그 차에서. 근데 차, 내 차를 벗어나기 전에 옆에서 기름통이 두 대가 터졌거든요. 내가 날아갈 뻔했어요. 도로가 불바다가 되면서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사람들은 차 속에 갇혀버렸습니다.
<laughs> 경상도 사투리로 진짜.
사고를 낸 일흔일곱 살 트럭 운전기사뿐만 아니라 맞은편 차선에서 승용차를 멈췄던 쉰다섯 살 A씨와 스물네 살 B씨가 숨진 일로 피해 여부도 있습니다.
일을 일을 읽어도 돼. 골 때린다, 골 때려. 아, 팔십 다 된 양반이 저거, 씨.
아, 전화를 또 했구나, 또.
경찰은 사고 직전 화물차가
그 사이에.
전화 통화했구만.
비틀거리며 달린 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저 소리는 불리한데.
기름통이 굴러떨어진다는 점에서 화물
어?
불리해, 본인한테, 저기.
고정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점도 의심됩니다.
진짜 고속버스 버스 뒤에서 어떤 새끼 와서 박을지 모르고.
그거 맞아.
나도 그래서 차를 바꿨잖아요, 에스유브이로.
다음 소식입니다.
음.
고등학교 교사가 퇴학 위기에 놓인 학생을 도와주겠다며 학생 어머니에게 부적절한 요구를 한 사실이
차가 밑에서 버스에 들어가 버리대. 그러니까 일단 타기 차가 높아야 이 타격 지점이 높으니까 안 들어간대요.
맞아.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튕겨나가면 튕겨나갔지.
문제의 교사는 정직 처분을 받았는데 다음 학기에 다시 교단으로 돌아오게
그, 그때 무슨 차더라. 저 내가 라브 쓰고 샀어, 라브.
음.
그때 영상에 저, 저 라브가 앞에 있었는데 저는 맞고 튕겨나가고 그 앞에 차가 튕긴
됩니다. 티비씨 한현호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지난 유월 늦은 밤 대구의
거야.
이번에 저기에서 그랬잖아.
한 사립고등학교 교사 오십 대 A씨가 자신의 반 학생 어머니를 술집으로 불러냈습니다.
그 고속 고속버스 어디 있게야. 저 어,
지인과 함께 술집으로 간 어머니는 담임인 A교사에게 무단결석으로 졸업해야 할 위기에 처한 아들의 동참을
여기 여기 저기인가? 여기 서울 서울 톨게이트에서 그랬나? 버스가 왜 와가지고 승용차 승용차 그냥
어.
그러자 A교사는 아들의
밟아가지고 죽었잖아, 두 명.
그러니까.
퇴학을 안 해주면
어.
그거.
무얼 해주겠냐며 내 앞에서 속옷을 벗겠느냐, 일주일에 한 번씩 잠자리를 갖자고 말했습니다.
<laughs>
시교육청 감사 결과 해당 교사의 성희롱 발언은 사실로 드러났고 교육당국은 학교 법인에 중징계 이상의 처분을 내릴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박으면
해당 고등학교 측은 A씨가 만취 상태에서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며 교육청 징계 요청을 받은 지 석 달 뒤인 지난달 이십오일 징계위원회를 열어 정직 이 개월을 결정했습니다.
버스 너무 좋네. 해가지고.
하지만 A씨로부터 성희롱 발언을 자주 들었다는 동료 교사와 졸업생들의 증언과 함께 징계 수위가 낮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참 그렇다 한두 놈이 그렇게 해서 빙산, 빙산의 일각이지. 어? 한 천 명 중 한 명이 걸린 거지.
이거 재수없는 놈이지.
음.
A씨는 십이월 정직 처분이 끝나면 다시 교단에 복귀합니다. 티비씨 한현호입니다.
제 끝났네.
용인에서 일가족을 숨지게 한 뒤 뉴질랜드로 도주했던 용의자의 아내가 어제 자진 귀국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남편의 범행 사실을 전혀
이천칠백만 원 들었다대. 천만 원.
뭔데 저게?
몰랐다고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원종진.
일가족을 그때 엄마,
살인 공모 혐의를 받고 있는 아내 정모 씨는 범행을
어.
저 형,
몰랐다고 진술했습니다.
형?
어, 아버지
남편 범행 사실 모르셨어요?
어.
경찰은 남편 김 씨가
그렇게 죽여버린 거야.
형, 아버지,
지난달 이십일일 용인의 한 아파트에서 어머니와
그 엄마,
엄마까지?
동생을 살해하고 배우를 살해하기 전 아내에게 전화로 한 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기 친엄마, 그리고 이복 형, 그리고 의붓 아버지 그렇게 셋을 죽인 거야.
둘은 잡아둔 뒤 하나만 남았다고 한 겁니다.
저 남편 김씨가.
하지만 정 씨는 이 말이
왜?
응?
살인을
그
왜 죽였어?
뜻한다고 생각하지 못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잡아가지고 조사하고 결과 나오면 내가 얘기해줄게.
어.
또 실제 통화에서도 심드렁한 반응을 보이며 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남편이 전부터 죽이겠다는 표현을 여러 차례 한 사실이 있고 실제로 그 범행을 실행을 할 줄은 생각을 못했다.
겁, 겁나는 세상이야.
정 씨는 또 남편과 뉴질랜드로 간 뒤 인터넷도 보지 않았다고 진술했습니다.
두 살짜리 딸하고 팔 개월짜리 딸이 죽였는데.
경찰은 이를 검증하기 위해 정 씨의 태블릿 피씨를 정밀 감식하고 있습니다.
겁나
정 씨가 가지고 온 뉴질랜드화 삼만 오천 달러, 우리 돈으로 육천칠백여만 원은 남편 김 씨가 어머니 계좌에 넣은 백 팔천만 원의 일부가
아니, 오천만 인구 중에서 저런 일들이 매일 생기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어떻겠어? 씨야, 모르는 게 더 많을 거야 아마.
경찰은 뉴질랜드에 소속돼 있는 남편 김 씨에 대한 강제 인도 절차를 계속 진행하는 한편 정 씨에 대해선 내일 중으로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모르, 아니 인구가 몇 명인지 모르는데 등록이 안 되면서. 중국은 지금도 사람 먹는 데잖아. 모르지 뭐.
에스비에스 원종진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통신사에 분실 신고가 접수된 휴대전화는 오만 오천 대가 넘습니다. 이 휴대전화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경찰이 추적해봤더니 다른 사람 손에서 계속 쓰이는 전화가 많았습니다. 이렇게 훔치거나 또 주워서 자기 것처럼 써온 이백팔십이 명이 걸렸습니다.
저게 가능한가?
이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응.
한 남성이 길에서 잠든 취객에게 다가가 휴대전화 조명을 비춥니다. 취객의 휴대전화를 발견하곤 순식간에 빼갑니다.
저 옆에 가보지 않아?
편의점 탁자 위에 휴대전화를 챙겨 달아나고 누군가 화장실에 놓고 간 휴대전화를 자리를 뜨기도 합니다.
휴대전화 너무 비싸.
아, 저 파나보지 저래가지고?
모르겠어.
경찰이 이렇게 분실 신고된 휴대전화 오만 오천여 대를 추적 수사해 이백팔십이 명을 붙잡았습니다.
저래가지고 유심 카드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휴대전화를 훔친 사람이 스물한 명, 이 전화를 사들인 사람이 서른네 명이었고 누군가 잃어버린 휴대전화를 주워 사용한 사람이 이백이십칠 명이었습니다. 이들에게 점유이탈물 횡령 혐의가 적용됐는데 중고등학생부터 회사원, 의사, 간호사, 학원 강사까지 연령대도 직업도 다양했습니다.
아니, 한 백만 원씩 하는데 말이야.
그 몇백만 나지.
모두 원래 있던 유심칩을 빼고 사용했지만 경찰의 추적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아, 어떻게 가능하지?
경찰은 이백팔십이 명 가운데 절도 피해자 세 명은 구속하고 나머지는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대단하네.
뭔가 있는가 보니까.
에스비에스 이현영입니다.
지난 삼월 이 년 임기의 은행장에 재선임됐던 우리은행 이광국 행장이 채용 비리에 대한 책임을 지고 물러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금융권의 채용 비리
얘는 얘도 양심적이네.
지설, 예?
의혹이 일파만파.
양심적이야.
아이씨, 저게 뭐 나오고 싶어서 나왔냐?
최우철 기자.
내가 보니까 낙하산을 띄워야 되는데 너 웬만하면 그만둬.
어. 어. 아.
억지로 하면은 냄새 나잖아. 그러니까 야, 너 저 이걸로 해가지고 그만둬.
어. 나가라고.
어, 그래, 그래 자기 거 심잖아.
참, 이 새끼, 문제 새끼 나쁜 새끼들이야.
아이,
우파들은 양심이 있어도 좀 비리 있으면 그냥 그만둔다고. 좌파들은.
아이, 저거 저 내가 봤을 때 그렇게 해가지고 내보내는 것 같아. 저게 얼마나 이권이 개입된 거야.
그렇지.
국정원인데.
에이.
그래서
선별적으로
그러니까 다른 걸 어떻게 하나 너 물러나라 이거네, 그지?
그렇지. 알아서 알아서 물러나야 되는데 안 물고 안 물르고 버티고 서 있으니까 이제 이제 채용비인지 뭐니 이제 그런 거 가지고 이제 그런 거.
안 그러면 딴 걸로, 딴 걸로 그러겠다. 음.
근데 이번에 보니까 그 문재인이 파 애들은 아주 야비하게 그 뭐 저 공관에서 뭐 저 공관병 뭐 갈궜다고 막 터트려 가지고서나 싹 저기 하고.
야비하다니까, 진짜. 마녀사냥, 근데 그거 없잖아, 무죄라며, 그거는.
아 그러니까 전부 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아주 치사하게.
그러니까 언론 이용 더 이용해가지고.
어.
야, 박찬주라는 사람이 우리나라 기갑부대 전술을 제일 먼저 도입한 사람이래요. 그 북한의 주적 일 호래, 그 사람이.
어. 어.
아, 나를
인터넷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아이피 카메라입니다.
군인들이 비급하게 숨어 있으니까 군인 목소리, 목소리 내서 해야 되는데 군대의 제도 뭐 상관없다 이따 소리 하고 있으니.
휴대전화로 실시간 영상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즘은 방범용이나 또 반려동물을 밖에서 돕기 위해서 가정에도 많이 설치합니다.
아,
그런데 이게 문제가 해킹에 취약하다는 겁니다. 이걸 해킹해서 남의 사생활을 훔쳐본 사람들이 또 붙잡혔는데 털린
이 집에 해킹 됐나봐.
어?
카메라가 수천 대입니다.
핸드폰을 집에 뭘 인터넷이랑 씨씨티비 연결해서 보나봐요.
케이엔엔
그거를 해킹한다봐.
그래. 어 그렇대더라고. 저 아이피티비, 아이, 아이피 카메라라는 거 저게 오, 육만 원밖에 안 하더라고.
어.
이렇게 설치해 놓으면은 저 핸드폰으로 이렇게 보더라고.
<laughs> 어.
이게 핸드폰 가지고도 되던데?
어, 되더라고.
어.
잘, 잘, 자기가 씨씨티비 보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를 그렇게 하는구만.
음, 저 카메라. 저 얼마 안 하더라고.
어떻게.
강물에 빠진 승용차 운전자를 고등학생들이 구해냈습니다.
아이고.
수영과 수구를 전공하는 체육고등학교 학생들이었습니다.
아이고, 다행이네.
지원 김기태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사람은 같이 받아준 거.
아이고, 다행이야.
북한강에 승용차가 빠진 건 어제 오후 네 시쯤.
저 사람은 살기 위해서 저러겠구나. 살을 팠잖아.
차에는 자신네 살 여성 장모 씨가 타고 있었습니다.
어, 뭐 어떻게 한 거야?
물 위에 떠있던 차가 서서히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어, 그 사람 뭐야?
순식간에 앞부분이 잠기고 상체를 차창 밖으로 내밀고 있던 장 씨도 물에
저 뭐야? 저거 하나는?
아, 아, 저 창밖으로 되겠습니다.
빠지고 맙니다.
위기의 순간 건장한 체격의 청년 세 명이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빠른 속도로 접근해 장 씨를 안전하게 물 밖으로 구조합니다.
와.
장 씨는 정신적 충격을 받았지만 별다른 외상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생명을 구한 청년들은 강원체고 삼 학년 수구와 수영 선수인 김지수, 최태준, 성준용 군. 인근 운동장에서 체력 훈련을 하던 중에 사고를 목격하고 오백 미터를 달려가 물속에 뛰어들었습니다.
너무 못했어.
저희가 나왔는데 사람들이 막 보고만 있고 아무랑 지금 혼자 강의 듣고 그러고 굉장히 간단하게
얘들 다 갔네 이제. 어?
신선 가운데로 갔네.
소식을 들은 민장희 강원도 교육감은 오늘 강원체고를 찾아 해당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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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다 갔네.
직원뉴스 김기태입니다.
항공기 요격 미사일인 국산 엠샘 블록 원이 오늘 첫 실사격 훈련에서 표적을 명중하며 성능을 과시했습니다. 그런데 이 블록 원을 개량해 만든 탄도미사일 요격용 블록 투는 성능에서 합격점을 받고도 국방장관 지시로 사실상 양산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왜?
그 배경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태훈 특파원입니다.
지난해 초 전력화된 항공기 요격용 국산 방어무기 엠샘 블록 원입니다. 요격 미사일이 공중으로 솟아오른 뒤 점화되는 이른바 콜드런치 방식으로 발사됩니다. 음속의 사 점 오 배 속도로 날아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가상 적기를 격추했습니다. 엠샘 블록 원은 전력화 이후 첫 실사격 훈련에서 두 발을 쏴 두 발 모두 명중하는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실사격을 통해 적 항공기에 대한 천궁의 정확한 타격 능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군은 엠샘 블록 원을 개량해 탄도미사일 요격용인 엠샘 블록 투 개발을 마쳤습니다. 블록 투는 작년과 올해 십여 차례 요격 시험에서 스커드와 노동 미사일의 낙하 속도와 모양을 본뜬 표적탄을 모두 명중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송영무 국방장관이 블록 투 양산 보류를 지시했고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왜?
지금 사대 상관없다.
에스비에스 기자에게 엠샘의 노후화가 양산 보류 이유라고 전해 궁금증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왜?
러시아 기술 훔쳐다가 피더블유 이륙한 거 잘 알고 계시잖아요. 잘 알고 있습니다. 투자돼 너무나 이 효과가 적기 때문에
한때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인 케이에이엠디의 핵심으로 여겨졌던 엠샘 블록 투가 졸지에 노후 무기란 이유로 양산이 보류될 처지에 놓인 상황. 정부와 당국의 정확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에스비에스 김태훈입니다.
아니, 뭐가 좀 뒤죽박죽이야.
중국 당 대회를 계기로 북한과 중국이 축전을 주고받았다고 북한 매체들이 보도했습니다. 한동안 중국까지 비난하던 북한이 정세 관리에 나선 안정식 북한 전문 기자입니다.
김정은이는 완전 숨어 있다는데 지금. 완전히 우리나라의 미국 그게 완전히 둘러싸고 있는 거야.
중국 십구 차 당대회에 대한 김정은의 축전에 시진핑 중국 주석이 답전을 보내왔다고 북한 매체들이 보도했습니다.
근데 씨발.
두 당 두 나라 관계가 지속적으로 건전하고 안정적으로 발전하도록 주동함으로써
북한과 중국이 축전을 주고받은 것은 지난해 칠월 이후 십육 개월 만입니다. 당대회 축전은 의례적인 일이긴 하지만 지난 팔월 대북 제재에 동참하는 중국에 양심과 신의가 있느냐며 비난했던 것과 비교해보면 북중 관계 관리에 신경을 쓰는 양상입니다. 비단 북중 관계뿐 아니라 북한은 지난 구월 십오일 이후 한 달 반 넘게 도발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지난달 시찰한 곳은 신발 공장과 화장품 공장 같은 민생 현장이었습니다. 대북 제재로 북한 내 기름값이 오르는 등 악화된 대외 환경 속에서 정세를 살피는 측면도 있지만 북미 간 물밑 접촉 움직임과 관련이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북한이 산악지역이라 지하자원이 아주 풍부한가 보더라고.
미국, 북한 양측 다 대화나 협상 준비에 진입하기 위한 그런
어, 그럼요. 엄청나게 많잖아요.
어.
탐색을 양측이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북한의 관망은 트럼프 미 대통령의 다음 주
그, 저, 희철이, 희철이 감독하고,
어, 맞아.
한중일 순방 때까지는 이어질 전망입니다.
어.
최광석하고, 또 하나 있더라.
그 이후 북한이 도발로 가느냐의 여부는 북미가 협상 실마리를 찾을 수 있느냐에 달린 것으로 보입니다.
통일한다 해서 북한이 우리나라가 된다는 생각은 하지 마라 그러더라고.
에스비에스 안정식입니다.
맞아, 그거.
중국이 넘어가야 한다.
맞아, 그거.
중국.
고가도로나 다리, 댐 같은 공공시설물에 대한 안전점검
지금 저, 우리랑 뭐 같은 민족이라
응.
얼마나 믿을 수 있을까요?
나중에 통일을 하면 저 남북한 통일이 되지 않을까 하는데
하청의 재하청을 거치면서 실제로 문제가 제도를 점검해왔습니다.
안 될 것 같아.
그거는 어,
우리 생각이야.
박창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
지난 이천십오 년 오월에 개통된 인천의 한 다리입니다. 섬과 육지를 연결하는 다리로 하루에 수천 대 이상의 화물차가 이용합니다.
그 지금 중국 애들도 환장할게요. 자네들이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중국에 지금 경제를
응.
인천시의 한 관리공사는 지난해
의존하고 살아서
그렇지.
십일월 삼천오백만 원을 들여 한 안전진단업체의
지금 저렇게 막 진짜 개발하는데
응.
안전성 평가를
아이씨 거래하지 마.